용전 사러 왔어요. 용전. 지금 용전 먹었어요. 지금 용신전곤. 안되겠다. 그냥 이 강, 일 강부터 그냥 칠십 강 가서 올릴게요. 이거 너무 안 박혀요. 강화 확률 육십 퍼센트 칠십 강 가서. 내가 실명은 이미 박았어요. 실명은. 그냥 올라갈 때까지 다이렉트로 바를게요. 그냥 칠십. 십 강까지는 좀 낮은 걸로. 현재 오 강, 육 강, 딱 이십 레벨 차이죠. 무기랑 강화서. 강화 확률 육십 퍼센트. 칠 강. 아이고, 또 터졌네 여기서. 아이, 큰일 났으리 하시네. 칠 강, 팔 강, 구 강. 칠십이 질리네. 그냥 칠십이. 십 강까지는. 그렇지. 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강화는. 이 전까지는 거의 연습 게임이었지. 십 강부터. 팔십 실패. 음, 낮은 거부터 일단 다 쓸 거예요. 낮은 거부터. 십 강, 팔십이 강 가서. 강화 확률 몇 프로야 이거? 사십이 퍼센트? 음, 팔십이가 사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네. 십일. 아이고, 터졌고. 아이고, 팔십이로는 십일 강까지만 가야겠다 이거. 아이고, 맙소사. 칠십 강화서. 낮은 거 하면 오히려 손해 같아요. 십, 그 십 강 이상부터는 오히려 안 돼. 그냥 십 강까지 하고 높은 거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오십 퍼센트 되는 걸로. 음, 낮은 거 하면 오히려 키나 빨리는 것 같아서 이게. 구 강. 빨리 올라가자. 십 강까지. 아하. 야, 뭐야, 또 역강이야 왜. 아, 이 자식 또 내려가네. 칠십. 깐부는 이미 해서 한 명밖에 못해요. 한 캐릭터 한, 한 명. 칠 강. 팔십오 이상 써야 될 것 같아. 팔십오 이상 최소. 십 강부터는. 여기는 마루쿠탄 서버, 신서버 오 강까지 내려갔네. 아이고, 사 강. 지하까지 내려가는구나 그냥. 육 강.
팔 강. 일단은 십 강까지 빨리 가야 돼. 아, 신섭이라서 키나가 비싸요. 강화석 칠십. 자, 이번에 십 강 돼야 됩니다. 계속 띄우면은. 아이고, 염병활 칠십이. 일단 십 강까지만 가자. 높은 강화석이 좀 있으니까. 팔 강. <laughs> 야, 이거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끝나는데, 이거. 아씨. 구 강. 올라가자, 십 강으로. 십 강 됐다. 강화확률 사십칠 퍼센트, 팔십칠 강화석이. 팔십, 팔십칠. 십 강부터는 졸라 높은 걸로 해야 돼요. 이거 팔십칠 써도 강화확률 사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십 강까지는 그냥 칠십 써도 돼요. 아, 또 터졌네. 와. 와, 머리 아프네. 계속 밑으로 내려가네. 와. 십삼 강까지는 가져야 되는데 십에서 계속 깨지네. 십에서. 팔십칠, 십일, 십이. 오케이. 대기 대기. 팔십구, 사십구 퍼센트. 십삼 강. 아씨. 구십으로 질러볼까? 그냥 구십으로? 구십. 너무 안되니까. 처음부터 구십으로 그냥 쭉 지를까? 아니야, 너무 비싸. 팔십팔. 팔십팔 내기. 팔십팔, 팔십구. 한 번 성공, 한 번 실패. 아이고, 또, 또 내려갔네? 근데 이게 높은 게 아니에요. 강화 확률이 지금 끽해봐야 그건데? 강화 확률 보면 높은 것도 아닙니다, 이거. 딱히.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 이렇게 높은 거 써도. 사십팔 퍼센트, 팔십팔 써도. 보조제 넣어보시지요. 일단 십삼 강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그건 나중에 얘기해요, 그거는. 십삼 강을 봐야 뭘 하던가 하지, 일단. 팔십구.
와, 심각하네. 와, 씨. <laughs> 아, 강화하지 말까, 그냥? 십강만 할까? 아, 에반데, 이거? 강화를 하지 말라는 뜻인데, 이건 거의. 십삼 강을 한 번도 못 봐서. 아우, 씨, 에반데, 이거 약간? 십 강까지는 엄청 잘 돼요. 십 강까지 잘 되는데, 십 강 이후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안 되니까, 이게. 십 강 이후부터는. 구십육, 구십오, 구십일, 구십일, 구십오. 졸라 높은 걸로 해보자. 강화석 있는 걸로. 구십일. 팔십으로 해보라고, 팔십? 미친 척하고 팔십으로 한번 해볼까? 진짜 그러면은? 팔십이 그래도 삼십 레벨 차이긴 한데 강화확률 사십 퍼센트. 팔십 강화서 삼십 레벨 차이면은 뭐 나쁘진 않은 건데 솔직히. 팔십. 오히려 낮은 게 잘 될 수도 있잖아. 오, 팔십, 십이 강. 팔십사, 팔십사로 가자. 팔십사, 팔십사. 짝수로 성공했으니까 짝수로 갈게요. 팔십사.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팔십. 현재 십 강. 십 강에서 팔십 강 가서 그래 잘 먹어, 그래도. 팔십. 십이 강. 아, 십이 강에서, 나 십이 강에서 십삼 가다가 지금 한 여섯 번 터진 것 같은데, 지금까지? 십삼 강 한 번도 못 봤어, 아직. 팔십 강 가서. 십이까지만 팔십으로 가고, 십이에서 십삼 갈 때는 팔십이로 가야겠다. 십이까지만 팔십으로. 아이고, 십이에서 너무 무대포라고요. 십이 강에서 내가 만약 캔슬했지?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래. 결과론이야. 캔슬해서 터졌습니다. 바로 질렀어야지. 바로 나와. 결과론이야, 그거 너무. 팔십. 와, 쉐트. 모르엠도 아닌 것 같은데 어비스 가서 해야겠다. 여기도 느낌 알아. 모르엠도 십삼이 안 뚫리네. 십삼만 한번 뚫면은 어떻게 될 것 같긴 한데 느낌상. 칠십이 네 개 사고, 음, 팔십사도 아까 터졌어요. 팔십사. 팔십일? 홀수로 갈까? 홀수로? 팔십일.
와, 안 뚫려, 안 뚫려요. 한 번 더 뚫어보자. 와, 씨. <laughs> 아, 진짜 그 시간대 <laughs> 십일 강이 안 되냐. 팔십일은 아니에요. 팔십일은. 팔십일 지금 세 번 터졌어, 연속으로. 팔십이. 와, 안 된다, 안 돼. 확률 장난친 것 같은데. 팔십 강 가서 매물도 없어, 심지어. 팔십이. 잠깐만, 칠십이. 원래 십이 강까지는 잘 갔는데, 그래도 그 전에. 팔십이. 한번 캔슬. 이번에 될 것 같아, 이번에. 아! 팔십이도 아니다, 팔십이도. 팔십육으로 가볼까? 팔십육으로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팔십육. 일단 팔십이 터졌고. 팔십이 다음에 팔십육. 확률을 건드려서 이게 바뀌었어요. 강화확률 공개하면서. 아, 팔십육, 팔십팔? 십삼 강 한번 뚫어보자. 팔십팔. 강화 확률 사십팔 퍼센트. 팔십팔. 아, 십삼 강 한 번도 못 봤어, 지금까지. 이게 십이 강 세트만 하라는 이유가 알겠죠, 여러분들? 이게 십이 강까지만 가는 거랑 십삼 강 가는 거랑 차원이 달라, 진짜. 강화가. 팔십사. 봉원소 끄라고요? 아, 그런 미신 같은 거 안 믿어요, 진짜. 팔십사. 팔십사. 다시 가자, 다시. 이미 껐어. 초스피드로. 오케이! 어씨. 잠깐만, 일단 뚫었어. 십삼 처음이야. 구십 강 가서. 몰라, 졸라 높은 거 써, 그냥. 씨. 아, 탱님 우편 보냈다고요? 잠깐만, 율님이 뭐 보내주셨다는데. 아이고, 율님 감사합니다. 강화석. 구십삼 강 화석. 아이고, 감사합니다. 십오 강 마무리할 때 한번 써볼게요.
아, 눌러, 탱커야, 눌러, 이 새끼야. 너, 남자잖아. 눌러, 남자답게. 눌러. 소녀가 됐어. 아, 누릅니다. 아, 보조제는 마지막만 써야 돼. 십사 강에서 십오 쓸 때. 간다. 한 번만 캔슬한다. 한 번만. 한 번만 캔슬. 구십. 강화확률 오십 퍼센트. 제발. 오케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보조제, 보조제, 보조제. 보조제 이백구십 개. 잠깐만, 사올게. 대기, 대기. 구십삼 강화석 플러스 보조제 간다. 아, 제발. 구십사가 잘 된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율림을 믿어요. 아, 김택진. 아, 아, 김택진 꺼내면 안 되는데. 아, 한 번만 꺼내자. 미안해, 택진이 형. 나도 자존심 상해. 이러는 내가 한 번만 더 사용할게. 웬만하면 사용 안 하는데. 택진이 형 과거 사진. 아, 과거 사진 말고 사진 좀 고르자, 사진. 자, 골랐습니다. 한 번만 보여줘. 우리 며칠 전에 잘했잖아, 그 마석 강화 성공. 택진이 형. 오늘도 한 번만 보여줘, 제발. 부탁이야. 이거 좀 크게 해놔야겠다, 크게. 잠깐만, 이거를 쪼아봐야겠다. 가자, 택진이 형 믿는다. 택진이 형 한 번만 캔슬할게. 한 번만 캔슬. 간다, 택진이 형. 가자, 택진이 형. 제발. 어떻게 됐어? 아, 제발. 아, 모션. 오케이! 이야, 김택진, 김택진, 김택진! 와, 역시. 와, 씨.
초코바 초코 초코 초코보 초코 초코보.